어, 으, 아, 잘 잤다. 간만에 진짜 푹 잤네. 이제 한 세 시간 정도 걸어가면 도착하는 건가? 가기 전에 쓰러지지나 않으면 좋겠는데. 응? 여기 이렇게 낡고 더러웠나? 제정신 아닌 상태로 아무 곳이나 들어왔더니. 나 이렇게 개판인 상태로 잘만 잤네. 그럼 가볼까, 파트너? 응? 얘 왜 이래? 아우, 또 고장난 거야? 어? 뭐지? 뭔가 이상한데? 풍경이 원래 이랬었나? 뭐야, 드디어 정신이 나갔나? 머리가 안 아프네. 아, 설마 다 나은 건가? 자연치유 뭐 이런 거. 총성. 아, 녹슬었잖아? 아니, 이게 왜 갑자기... 어, 설마... 어! 너 니케야? 처음 보는 녀석인데? 어, 그 정신 나간 사람처럼 보이는 거 잘 아는데 혹시 지금 몇 년도인지 알 수 있어? 삼십 년 후라고? 너 잠깐 나랑 얘기 좀 하자. 그 뭐라고 부르면 될까? 이름 말이야. 양산형 니케 알알 일오사삼육? 이게 이름이라고? 이게 진짜 이름일 리가 없잖아.
양산형인 저에게 이름 같은 건 없습니다.
뻥치지 마. 그래도 이름은 있을 거 아니야. 나는 레드후드.
본명입니까?
뭐, 그래. 그래서? 네 이름.
라피. 라피라고 합니다.